<clears throat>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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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예배드리고 기도드리고자 하오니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4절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추석 당일이죠. 오늘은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허리띠라는 것은 당시의 옷에서 연유되는 말입니다. 당시 옷은 발목까지 내려오는 긴 옷이었는데요. 그래서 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옷을 붙잡아 매야 했습니다. 이렇게 옷을 붙잡아 매는 띠가 바로 허리띠인데요. 이 진리의 허리띠인 것입니다. 여기서의 진리는 이사야 11장 5절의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라는 메시아에게 적용되는 구절을 통해서 진리라는 것은 바로 진실함, 공의, 성실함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라기보다는 이제 그런 진실함, 성실함이죠. 의로운 거죠. 그래서 진실되게 의롭게 성실하게 허리띠 단디 붙잡아 매고 전진하라는 것입니다. 일단 그 진리 허리띠에서 진리를 진실함과 성실함으로 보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의의 호심경이에요. 호심경은 흉배입니다. 가슴에서 그러니까 목에서부터 아예 목에서부터 허벅다리까지 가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슴과 폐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것은 하늘의 전사를 묘사해 주고 있는 이사야 59장 17절에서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라는 구절의 인용인데요. 여기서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신다는 구절이 있죠. 그래서 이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신다는 것을 인용한 것이에요.
그래서 의의 호심경이라는 것은, 의라는 것이 인간의 공로에 대한 것이 아니고 인간의 의가 아니고 그리스도 예수님의 의로 새로워진 삶을 사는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의 의인 것입니다. 근데 근원, 원천은 그리스도의 의이죠. 그리스도의 의로 새로워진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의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의를 통한 그리스도인의 의인 것이 바로 의의 호심경이에요. 이러한 의를 통해서, 의의 호심경은 이러한 의를 통해서 보호되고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를 가질 때 이 세상의 유혹과 그 시험이 있고 공격이 있지만 흔들리지 않고 정말 이 올바로 선한 행동을 또 도덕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의의 호심경 붙이고 그리스도의 의로 새로워진 삶을 살아가며 진리로 허리띠 단디 매고 성실함 진실함으로 믿음 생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458장 찬송하겠습니다. 458장입니다. 너희 마음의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멘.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아멘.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에 위로받네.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아멘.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이제 간구하신 것을 응답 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